국민의힘 조배숙 의원입니다. 지금 낙태죄가 헌법재판소에서 한정위원이 돼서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입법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입법 공백을 타고 낙태를 지금 무제한 허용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건강보험까지 지원하는 모자보건법 개정안이 올라왔습니다. 한 사람의 생명은 천하보다도 더 귀하다고 하였습니다. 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건강보험을 지원할 경우에 이거는 낙태를 결국 합법화를 전제로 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우리 국민들의 우려가 큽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여러 단체에서 여기에 대해서 반대의 취지의 기자회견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전부 69개 단체가 연합이 되었습니다. 태아와 여성보호국민연합. 예, 그런데 지금 오늘 오신 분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도권 기독교 총연합회 사무총장 박종호 목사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화여자대학교 병원 교수님 장지영 교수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베이비박스의 이종락 목사님 오셨습니다. 인사하시고. 네. 그리고 한동대학교 재양규 교수님, 그리고 라이프워커 사업실행팀장 최가은 팀장님, 그리고 또 아름다운 피켓 서윤아 목사님, 그리고 바른여성인권연합 대표 이봉화 대표님, 그리고 또 GMW연합 대표 소여한 목사님, 예, 그리고 또 대안연대 대표 오세라비 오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박종호 목사님께서 사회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도권 기독교 총연합회 사무총장 박종호 목사입니다. 친애하는 사랑하는 우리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에 방송과 언론에 수고하시는 기자 여러분들 얼마나 수고가 많으십니까? 연일 불볕더위 속에서 고생이 많으실 텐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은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이렇게 모인 것은 생명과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96개, 69개 단체가 함께 모여서 국민들에게 또한 정부와 국회에 호소하고자 이렇게 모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더불어민주당 남인순, 이수정 의원이 발의한 약물에 의한 무제한 낙태를 허용하고 그것도 우리가 낸 건강보험으로 낙태 비용까지 지원하는 모자보건법 개정안을 강력히 입법하겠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강력히 반대하고 규탄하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모였습니다. 오늘 이 기자회견은 수도권 기독교 총연합회와 함께 태아여성보호국민연합 69개 연합단체가 공동으로 뜻을 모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몇 분이 나오셔서 발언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제가 첫째 모두 발언한다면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의 생명윤리와 법치가 심각하게 위협받고 있는 현실 앞에 오늘 무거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남인순 이수정 의원은 태아의 생명보호는 완전히 무시한 채 약물 낙태를 포함한 무제한 낙태를 허용하겠다고 하는 입법안을 내놓았습니다. 그 비용을 건강보험으로 지원하자는 법안을 발의했다는 말입니다. 이는 헌법재판소가 2020년까지 입법 추구하며 제시한 태아의 생명보호, 여성의 자기결정권에 대한 조화라는 기본 방향을 완전히 외면한 처사라고 생각합니다. 더욱이 이 법안의 문제점은 생명경시 사상을 조장하고 급속한 저출산이라는 국가적 재난 상황을 외면한 사실이고, 정부도 국회도 집권당이 이렇게 외면할 수 있습니까? 태아를 보호받아야 할 생명체가 아닌 처분 가능한 물건처럼 간주하고 극단적 반생명 사고의 결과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태아는 단순히 세포 덩어리가 아닙니다. 심장이 뛰고 뇌파가 존재하며 자라나는 생명체인 것입니다. 오늘날 동물도 함부로 죽이면 처벌하는 시대입니다. 사람의 생명을 건강보험으로 죽이는 법안의 발의된 현실은 매우 충격적인 그 자체인 것입니다. 이에 우리는 단호히 외칩니다. 이 법안은 즉각 처리되어야 합니다. 국회는 생명과 가정보호하는 책임을 회피하지 말고 헌법 정신에 부합하는 입법으로 돌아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이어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장지연 교수님, 이대서울병원 성산생명윤리연구소 교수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지난해 6월 한 20대 여성이 36주차 태아를 낙태한 영상을 유튜브에 올린 이른바 낙태 브이로그 사건은 전 국민을 큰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태아를 제왕절개로 출산시킨 후 살해한 혐의를 받는 해당 의사와 산모, 그리고 병원장은 현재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일부 의료기관에서는 임신 30주 이상의 낙태도 의료 시술이라 광고하며 영업 중에 있습니다. 이에 대한산부인과 의사회는 영아살인과 다름없는 행위가 성행할 수 있다며 큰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이러한 심각한 위기 상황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남인순, 이수진 의원이 발의한 모자보건법 개정안은 임신 주수에 관계없이 모든 낙태를 합법화하고 낙태약 도입과 낙태 비용에 대한 건강보험 지원을 추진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저는 여성의 건강권을 심각하게 위협하고 국가의 태아 생명권 보호 의무를 저버린 이번 개정안을 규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첫째, 약물 낙태는 결코 안전한 대안이 아닙니다. 최근 일부 정치권과 인권단체에서는 약물 낙태가 낙태 시술보다 안전하다는 잘못된 인식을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결코 사실이 아닙니다. 2023년 미국 산부인과 학회는 낙태 시술보다 약물 낙태에서 더 많은 합병증과 부작용이 발생하고 임신 주수가 질수록 여성에게 미치는 위험도 커진다고 경고했습니다. 낙태 약물인 미페프리스톤은 태아에게 영양과 산소 공급을 차단하고 미소프로스톨은 자궁 수축과 자궁 경부 이완을 유발하여 고사된 태아를 배출시킵니다. 이 과정에서 복통과 과도한 출혈이 유발될 수 있는데 평균 9에서 16일 동안 출혈이 지속됩니다. 약 8%에서는 입원 치료가 필요한 다량 출혈이 발생할 수가 있고, 죄송합니다. 8%에서는 30일 이상 출혈이 지속될 수 있고 1% 이내에서는 과다출혈로 입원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임신 주수가 높아질수록 낙태 실패율도 증가하는데 8주 이하는 2에서 6%, 10주를 넘기면 13% 이상으로 급증합니다. 자궁 내 임신이거나 과거 제왕절개 경험이 있는 여성이 임의로 약물을 복용할 경우 자궁파열, 영구 불임 등 치명적인 상황이 초래될 수 있어 반드시 의료진의 진단과 처방, 사후 관리가 있어야 합니다.
미국 FDA는 약물 낙태 승인 이후 4,207건의 부작용을 보고했고 그중 26건은 사망, 1,045건은 입원, 603건은 수혈이 필요한 과다출혈, 413건은 감염 사례였습니다. 2016년 이후 사망을 제외한 부작용 보고 의무가 폐지되었기 때문에 실제 피해 건수는 통계 수치를 상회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에 미국 FDA도 해당 약물을 전문 의약품으로 분류해 엄격히 관리하고 있습니다. 둘째, 저는 의사로서 생명을 경시하는 악법에 깊은 우려를 표합니다. 현대의학은 생명은 수정순간 시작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태아는 단순한 조직이나 세포가 아니고 독립된 인간 존재로서 고유한 유전 정보를 갖춘 생명입니다. 의학은 생명을 치료하고 보호하기 위한 학문입니다. 법이 생명을 제거하는 행위를 제도적으로 지원할 때 우리는 의료 현장에서 생명과 여성 건강을 지켜온 전문가로서 이러한 상황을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셋째, 생명 존중 3원칙에 준하는 개정안을 마련해 주십시오. 낙태 전면 합법화와 약물 낙태 도입은 여성의 건강권과 인권도 심각하게 훼손할 것입니다. 모든 자원을 활용하여 위기에 빠진 여성들을 돕는 것, 그리고 낙태를 하지 않아도 행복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 것이야말로 우리 사회 공동체의 의무임을 기억해 주십시오. 이에 다음과 같은 내용을 발의해 줄 것을 국회에 요청드립니다. 1. 모든 생명은 보호받아야 하며 이는 국가의 의무임을 명시할 것. 2. 낙태 전면 합법화 및 건강보험 편입 시도를 즉각 중단할 것. 3. 낙태 상담 의사와 시술 의사를 분리하고 낙태 수술 전문 의료기관 및 인증 의사를 지정, 관리함으로써 낙태가 이윤 추구의 수단이 되지 않도록 할 것. 4. 낙태약 도입 시 의학적 안전기준과 전문의 관리 체계를 마련할 것. 5. 태아 생명권과 여성 건강보호를 균형 있게 고려하는 정책을 재설계할 것. 6. 의료진이 양심과 종교적 신념에 반하는 행위를 강요받지 않도록 낙태 거부권을 명시할 것. 지금 대한민국 정부는 가장 연약한 생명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로서 그 책임을 다할 것인지, 아니면 생명을 정치적 이해관계 속에서 거래 가능한 변수로 전락시킬 것인지를 선택하는 중대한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는 생명을 죽이는 법을 결코 정의로운 법이라 부를 수 없음을 경고하며 이번 모자보건법 개정안의 즉각적인 철회를 강력히 요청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이종락 대표님 나오셔서 베이비박스 대표십니다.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십니다. 비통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베이비박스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이종락 목사입니다. 저는 16년 동안 베이비박스에서 생명의 위기에 놓인 2189명의 아동을 안전하게 보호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의 엄마와 위기 임산부를 만나서 한없이 울기도 웃기도 하며 위로하며 그들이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상담을 하고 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뱃속에 태아를 품고 있거나 이미 태어난 아이들, 낭망하여 어찌할 수 없이 엄마가 키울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있는 엄마들을 많이 만납니다. 모두 세상에서 가장 약하고 작은 존재이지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존귀한 생명이 된 것입니다. 그 한 명 한 명이 살아남아서 지금은 건강히 살아나고 이 아이들이 다시 품에 안을 수 있도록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그러며 찾아오는 엄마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출산 장려를 하고 생명을 생명존중, 생명사랑, 생명보호 운동을 하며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의 살아있는 사실이 바로 생명 존중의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생명을 존중히 여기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보편적인 가치입니다. 그러나 현재 국회에서 발의된 모자보건법 개정안은 생명을 지키는 법이 아니라 생명을 무제한으로 허용하고 살인하게 하는 그 건강보험으로 또 지원한다고 하는 어처구니 없는 이 법을 만드는 누구를 위한 법입니까? 개인에게도 사회에도 나라에게도 해가 되는 법을 왜 만들려고 합니까? 도무지 이해가 안 갑니다. 지금 살인자가 되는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산부인과 선생님이 전화 왔습니다. 목사님, 어쩔 수 없이 살인할 수밖에 없는 살인자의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어떡합니까? 산부인과를 그만둬야 되겠습니까? 이런 아픈 마음을 토하는 그런 정말 생명 존중을 사랑하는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이것이 결코 정의가 아닙니다.
생명을 사랑하는 대한민국 헌법과 국민의 보편적인 가치의 정면으로 위배되는 것입니다. 낙태는 선택이 아닙니다. 한 생명을 무참히 끝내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살인입니다. 헌법재판소도 분명히 낙태를 무제한 허용하라고 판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국가와 사회가 태아와 여성 모두를 보호해야 한다고 명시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개정안은 국가가 생명을 지키는 책임을 내려놓고 오히려 생명을 포기하고 죽음을 조장하는 길로 법을 만들고 있습니다. 생명이 살아야 대한민국이 살지 않겠습니까? 생명이 존재해야 되는데 생명을 제한해. 태아의 생명이 우리의 국가의 생명 아닙니까? 세계의 지구의 생명입니다. 생명을 품은 엄마가 태아를 보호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 대한민국으로서 나라를 사랑하고 충성할 수 있는 그 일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여태껏 베이비박스를 통해서 생명의 위기에 놓인 가냘픈 생명들을 붙잡아왔습니다. 만약 이 개정이 통과되면 더 많은 아이들이 세상의 빛을 보지도 못하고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결코 좌시할 수 없습니다. 생명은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큰 선물입니다. 국회는 생명을 살리는 법을 만들어야지 죽음의 제도를 만드는 법을 만들어서 되겠습니까? 남인순, 이수진 의원 간곡히 부탁합니다. 낙태 무제한 허용, 약물 도입 철회하십시오. 위기에 처한 여성과 아이를 살리는 길을 함께 고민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베이비박스 앞에서 그리고 국회에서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탄식하며 호소할 것입니다. 태아는 생명입니다. 우리는 모두 태아의 대변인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 아이들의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살려달라, 살려달라. 태아가 말합니다. 나는 살고 싶다고. 생명은 간절한 그 생명의 그 부탁을 우리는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생명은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인류 보편적인 가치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최가은 팀장님, 이 시간 라이프워커 사업 오셔서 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생명 존중 회복을 위해 활동하고 있는 청년단체 라이프워커의 팀장이며 현재 간호사로 재직 중인 최가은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남인순 의원과 이수진 의원이 발의한 이번 개정안은 태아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한 입법이 아닌 임신을 언제든 종결할 수 있는 자기결정권 행사만을 중심으로 한 법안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낙태법의 참된 보호법익은 태아의 생명이라는 사실입니다. 태아는 어머니의 몸에 의존해 생명을 유지하지만 그 자체로 어머니와는 구별되는 독립된 생명체이며 헌법적 보호 대상입니다. 2019년 헌법재판소의 낙태죄 헌법 불합치 결정 이후에도 국회의 입법 공백이 지속되는 상황에서 지금은 국가와 국회의 책임 있는 대응이 무엇보다 절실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번 개정안은 태아의 생명권을 보호할 국가의 책무를 사실상 포기한 매우 일방적이고 극단적인 법안입니다. 또한 이 개정안은 여성의 건강과 생명에 대한 고려조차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의학계에서도 분명히 임신 후기로 갈수록 낙태는 신체적 위험과 합병증 가능성이 높아지며 약물 낙태는 여성의 건강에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태아의 생명도 여성의 건강도 외면한 이 개정안은 과연 누구를 위한 법안입니까? 저는 청년을 대표하여 다음과 같이 강력히 촉구합니다. 하나, 여성의 자기결정권만을 일방적으로 강조하며 모든 책임을 회피한 이번 개정안을 즉시 철회해 주십시오. 하나, 낙태죄 처벌 시기를 논의함에 있어 반드시 그 보호 대상인 태아의 생명을 어떻게 보호할 것인가에 대한 논의도 함께 진행해 주십시오. 하나, 성에 대한 책임을 강조하고 임신한 여성을 임신 전중 후 모든 단계에서 실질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법안과 제도를 마련해 주십시오. 지금 우리는 단지 권리를 넘어 생명과 책임의 가치를 되살려야 할 때입니다. 청년 세대는 생명을 포기한 법이 아닌 생명을 지키고 책임을 다하는 사회를 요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가 시간이 초과되어 가고 있어서 성명서도 또 생략하고 여러분이 나눠드린 내용을 충분히 참고하셔서 기사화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남인순 이수정 의원이 발의한 이 법안은 국민 대다수가 동의하지 않는 반생명적인 그러한 것이며 결코 건강한 사회로 나가는 길이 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태아는 생명입니다. 낙태는 생명을 멈추는 것입니다. 오늘 이 외침이 우리 국회를 움직이고 집권당인 정부를 움직이게 하는 그러한 촉매차가 됐으면 좋겠고, 생명 존중 대한민국을 세우는 마중물이 되기를 바라며 우리 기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잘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